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물론 멋있고 즐겁고 화려하게 보내셨으리라 믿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자전거 타면서 이렇게 자전거를 탈 수 있다, 자전거를 탈 수 있을 만큼 얼마간의 건강이 뒷받침되고 있다는 거, 이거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자전거를 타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방에 계신 분이 어느 선생님이 그런 전화를 하셨습니다. 선생님, 올해 제가 생강 농사를 지었는데 생강이 생각보다 잘 됐습니다. 생강 좀 보내드리면 안 됩니까? <laughs> 제가 뭐 그런 거 보내는 거 사양하는 사람 아니야. 아, 그러시냐고. 아, 보내주시라고. 또 생강도 보내주시라. 그때 고구마도 좀 심었으니까 고구마도 좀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전화를 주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물론 뭐 3년 안에 도착하면 됩니다. 3년 안에 안 오는 것은 그냥 발송 안 한 거야. 그래서 3년 안에 기다림을 가지고 자 이렇게 막 도착할 거를 기다리면서 오늘 자전거를 타시면서 씩 웃으면서 생강 그러면 그걸로다가 뭐 편강을 뭐 해서 먹을까, 꿀에다 찍어 먹을까, 별 생각을 하면서 자전거를 탔습니다. 아, 그리고 유튜브에 어떤 분이 식초에 관한 내용을 정리했으면 합니다라고 이렇게 하고, 경상도에 사시는 여성분, 또 제주도에 사시는 어느 선생님이 또 비슷한 내용을 질문하셨기 때문에, 이런 질문하시는 분들 가족을 위해서 집에서 식사를 준비하시는 대체적으로 여자분들, 여자 선생님들이기 때문에 제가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식초를 제대로 알고 활용해서 가족 건강을 위한 이런 준비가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마음에서 제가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식초에 관한 이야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초라고 하는 것은 밥 식자에 초초자를 씁니다. 뭐 액체로 된 조미료예요. 그리고 약간의 초산이 들어있는 이런 그 신맛이 나는 이런 액체 조미료다. 그리고 우리가 살면서 뭐 입맛이 없고 피로하고 무엇이 눈도 침침하고 머리가 무겁고 이럴 때 식초가 살짝 가미된 음식을 먹으면 눈이 번쩍 떠지잖아요. 그리고 입맛도 돌고 피로도 개선된다. 그리고 이거 이외에도 육체 노동을 하거나 정신 노동을 너무 많이 해버리면 우리 몸속에 피로물질인 젖산이 누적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육에 누적되면 근육이 피곤해서 그냥 눈이 빨개진 상태로 그냥 누워버리죠. 그래서 이런 그 피로물질 젖산이 너무 과도하게 생성되지 않도록, 또 생성됐으면 빨리 해소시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이런 젖산은 산성물질이에요. 이런 산성물질이 근육이나 이 뇌 속에 쌓이게 되는 이런 과정이 또 있죠. 이런 것들이 근육이나 뇌 속에 쌓이면 또 부작용이 또 생깁니다. 그것이 뭐냐면 여기 탄산이나 인산 등이 쌓이면 뇌세포의 생리작용이 감퇴돼서 사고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피로물질인 젖산이나 인산, 탄산 같은 것이 이런 산성물질이죠. 이런 것들이 몸속에 누적되지 않도록 과도하게 스트레스를 하거나 과도하게 노동을 하거나 과도하게 운동을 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되고, 또 생겼으면 빨리 해소하는 대책을 강구해야 건강해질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있죠? 그리고 일부 잘못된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 많아요. 식초는 톡 쏘는 게 좋다라고 했는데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다. 양조초의 규격을 보면 5% 이하로 되어 있고 외국에서는 3 내지 5% 이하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걸 넘어 센 브릭스가 높은 이런 초산이 들어가면 위장이 헐어버려서 위장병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걸 동양의학적으로 보면 목극토, 아시겠어요? 신맛이 강하면 위장을 상하게 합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식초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도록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게 삶의 지혜입니다. 식초는 인간이 만들어낸 최초의 조미료입니다. 뭐 그냥 만들려고 해서 만든 게 아니고 과실주가 변질돼서 발효된 거예요. 이해가 있습니까? 그리고 주정도수가 높은 소주, 고량주, 위스키 이런 것들은 식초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실주가 변화돼서 식초가 됐고 이것이 발효된 것이 우리가 지금 활용하고 있는 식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질문하신 내용, 식초가 영양학적 특성과 가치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라고 하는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식초는 1953년도 노벨상 수상자인 이 크레이브스 박사의 연구 논문으로 이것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식초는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크레브스 사이클이 잘 순환되도록 하고 혈액을 알칼리, 약한 알칼리성으로 만드는 데 효과가 있다. 이렇게 발표했어요. 여기서 크레브스 사이클이라는 것은 영양소가 우리 몸에서 분해되는 과정이 잘 분해되도록, 즉 우리가 먹는 음식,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이러한 음식물의 영양소들이 잘 분해되도록 돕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몸속에 이 혈액이, 체액이 이런 것들이 산성도 쪽으로 기울이면 우리 몸속에 염증이 많이 생겨요. 근데 이것이 약한 알칼리성으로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염증을 제거하는 효과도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인조당이 들어있는 그런 것들, 가공식품, 그다음에 괴기, 쌀밥 이런 거 전부 다 산성식품들이에요. 이런 음식들을 자주 먹다 보면 몸이 산성도 쪽으로 기울어 염증이 생기고 다양한 성인 질환들이 생깁니다. 이때 식초를 섭취해서 중화시키는, 약 알칼리로 중화시키는 이러한 삶의 지혜, 이것이 우리 조상들의 식초를 뿌려서 반찬을 만든 삶의 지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반찬들 집에서 잘 안 먹고 이런 거 잘 안 먹잖아요. 전부 다 빵 쪼가리, 뭐 그냥 뭐 햄, 피자, 햄버거, 뭐 파스타 이런 걸 먹기 때문에 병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는 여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체내에 이렇게 산성 물질, 노폐물들을 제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칼슘과 같은 무기질 이런 것들이 몸속에 들어가서, 즉 이 식초로 만든 이런 음식들이 들어가서 이런 산을 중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봄철 이런 그 겨울철에 피로물질이 운동 부족으로 많이 쌓였던 거, 이런 피로물질 젖산들이 쌓였던 것을 봄에 새콤달콤하게 식초 넣고 이런 것들을 넣어서 딱 먹으면 피로가 개선되고 봄철에 올 수 있는 춘곤증 이런 것들을 예방하고 그냥 넘길 수 있다. 춘곤증이 없이 넘어간다는 것은 몸속에 피로물질이 분해 배출됐다는 뜻입니다. 또 꼭 봄에만 먹을 필요 없어요. 지금도 몸 피로하다라고 하면 식초가 들어간 음식들을 조물조물조물 해서 식탁에 올리면 그게 바로 식구들의 건강을 위하고 각자의 체내에 있는 피로물질인 젖산을 분해 배출하는 데 효과가 있는 음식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또 생성된 산성물질들을 빠르게 분해시켜서 이거를 무독한 탄산가스와 물로 변화시켜 칼로리를 발생시킨다, 재활용한다. 여기서 이 산성물질들을 무독한 탄산가스와 물로 변화시킨다.
변화시키는 거, 이렇게 분해시킬 때 매개체 역할하는 게 식초의 주성분이 초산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효과가 뭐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초를 자주 활용해서 체내에 쌓이는 피로물질인 젖산, 그리고 잘못된 식습관, 가공식품, 쌀, 뭐 정백식품으로 들어오는 이런 산성물질들을 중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게 식초다. 그래서 자주 활용하시면 가족 건강을 지킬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식초가 시큼한 신맛이 난다고 해서 이걸 산성식품이라고 한다는 것은 무식한 냄새가 1층부터 7층까지 퍼지지 않도록 하세요. 이거는 알칼리성 식품입니다. 아시겠어요? <laughs> 시큼하다고 뭐 사과의 그 구연산 이런 것들 갖다가 무슨 사과산, 구연산 같은 걸 뭐 그 산성식품이라고 이렇게 얘기해서 그런 거 자꾸만 얘기하면 이 무식한 냄새가 여기서부터 7층까지 올라간다 이 말이야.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알칼리성 식품이에요. 그리고 강력한 살균 작용을 하는 아주 우리 몸속에 유용한 유익한 그런 먹을거리 식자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식초는 신맛을 내는 먹을거리로서 우리 몸속에 대해서 간장 담낭의 기능을 보강하는 효과를 갖습니다. 동양의학적으로 간장 담낭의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식초를 자주 활용해서 간장 담낭 기능을 보강하는 지혜를 갖도록 하세요. 그래서 단점이라면 과다 섭취하면 위장병이 발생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목극토, 신맛이 강하면 위장을 상하게 한다. 그거가 단점입니다. 또 장점이라고 한다면 여기 체내의 노폐물인 피로물질 젖산을 분해 배출해서 순환을 개선하고, 아시겠어요? 순환을 개선한다는 거. 요게 첫 번째 장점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인들의 모든 음식 웬만한 거 전부 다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들쩍지근 설탕이 들어간 음식들, 그 다음에 정백, 그죠? 이런 산성식품들을 자주 먹기 때문에 체액의 산성도 쪽으로 해서 다양한 질병이 발생할 수 있으니 그것을 중화시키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 중에 반찬으로 활용할 수 있는 어떠한 조미료, 우리가 반찬을 먹어야 되니까 그때 식초를 활용하는 지혜를 가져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일반 음식을 만들 때 첨가하는 이유는 발효식품으로서 유익균의 먹이를 활성화해서 장내 세균의 이런 활성도를 높인다 하는 거. 그리고 뇌 기능도 활성시킨다. 장뇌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체내 세균의 억제, 식균작용을 한다. 식중독을 예방한다. 그 다음에 간 기능을 보강해서 효소의 활성도를 향상시킨다. 그리고 신체의 피로물질을 분해 배출해야 돼. 신체의 활성도를 높인다. 우리 몸속에는 약 5천여 종의 효소가 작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발효식품이 들어가서 효소들에게 먹이를 보충해 줌으로써 활성도를 높임으로써 피로를 개선하고 노폐물을 분해 배출하는 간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나이가 들면 식초를 자주 활용하는데 우리 몸속에 효소가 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40이 넘으면 효소가 축축축축 줄어들어요. 근데 그래서 나이 먹으면 식초가 들어간 음식들 자주 먹어야 건강해져요. 근데 아새끼들은 식초 들어간 음식을 싫어해요. 왜? 아새끼들은 효소가 충분하기 때문에 식초가 들어간 음식들을 먹지 않는 이유도 그거예요. 김장김치 안 먹는 이유가 그거예요. 아새끼들은 효소가 충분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어요? 예. 그리고 이 식초가 들어간 음식들은 침샘을 자극해서 신장 기능을 보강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식초를 자주 드시면 스트레스를 저장하는 곳이 간입니다. 그래서 울화증, 미움, 분노, 원망을 줄이는 간 기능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개선시키는 효과도 병행 얻을 수 있다. 그리고 간이 근육을 수축과 이완을 관여합니다. 그런데 간 기능이 튼튼해지면 우리 몸속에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하는 기능이 튼튼해집니다. 특히 심장 근육 수축과 이완하는 기능이 튼튼해서 심장 질환을 예방하고 보강하는 효과도 있을 수 있다 하는 거고, 또 콩팥 기능이 보강돼서 빼다고 관절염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어요. 전체적으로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많은 도움이 주는 음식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식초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어요. 사과식초, 살구식초, 자몽식초, 감식초, 복숭아, 배, 밤. 간이 약하신 분은 사과식초를 만들어 드시고, 심장병이 있으신 분은 살구식초나 자몽식초, 그 다음에 위장질환이 있는 사람은 감식초, 그 다음에 폐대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복숭아식초나 배식초, 그 다음에 콩팥 기능, 신장 방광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밤식초를 만들어 드시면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식초 플러스 그 장기의 기능을 보강하는 이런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식초다. 즉 1대1 맞춤식으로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알고 쓰면 모두가 보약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건강한 사람 눈에는 건강한 세상이 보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눈을 뜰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화이팅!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식초 자주 활용하는 지혜를 가집시다. 식초, 식초, 식초. 야호! 화이팅!